오늘은 10월 5일 월요일입니다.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618장입니다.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 사랑해 주를 경배해 한 마음으로 찬양하오니 우리들의 기도 들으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하루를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말씀으로, 기도로, 찬송으로 시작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영광을 거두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새벽 예배부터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셔서 말씀으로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고 우리가 더 큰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22장입니다. 사무엘상 22장 6절에서 <clears throat> 23절까지 마지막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2장 6절입니다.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들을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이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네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참혹한 이야기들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다윗이 이 사울의 칼날을 피하여서 놉 땅으로 갔지요. 놉은 제사장들의 성읍입니다.
그곳에서 피하여 나아갔는데 그 일이 이 화근지가 되어져서 제사장들이 85명이나 떼죽임을 당하고 놉 땅에 있는 남녀노소 어린아이 젖먹이까지 그리고 소와 양들까지 다 죽임을 당하는 비참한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저는 여러 가지로 말씀드릴 것이 많겠지만 두 가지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 지금 사울에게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거짓 보고를 하고 있는 내용부터 이 비극은 시작되어지고 있어요. 9절 10절에 보면은 도엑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다윗이 놉 땅에 나타나서 아히멜렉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고 또 아히멜렉에게서 음식도 얻어가고 무기를 얻어갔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 이건 그렇게 틀린 이야기는 아니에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엑이 말해야 될 것들을 빼고 말한 것이 있어요. 거짓말이라는 것을 그래요. 대충 사실을 말하는 것, 이것이 거짓이 될 수가 많이 있습니다. 전후를 다 잘라버리고 한 대목만 이야기하면 이것이 큰 화를 불러낼 수 있는 그 거짓이 되어지거든요. 자, 도엑은 다윗이 놉 땅에 와서 아히멜렉을 만났을 때에 지금 다윗이 말한 것을 다 전하지 못해서 다윗이 아히멜렉을 속였잖아요. 내가 왕명을 받들고 왔다. 근데 이 왕명은 왕이 비밀로 하락했기 때문에 내가 여러 사람을 거느리지 아니하고 이렇게 단독으로 왔고 이제 소년들이 뒤따라서 여기서 모일 것이다. 이렇게 철저하게 숨겼어요. 사울을 피하여 왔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명령을 받고 이곳에 비밀스러운 일을 그 명령을 받들기 위해서 왔다고 그렇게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도엑은 그 대목을 의도적으로 빠뜨려 빼놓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실이 왜곡되어 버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다윗이 놉 땅에 가긴 갔습니다. 아히멜렉을 만나긴 만났습니다. 거기서 떡도 얻어먹고 또 무기도 얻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보면 아히멜렉이 아무런 의도가 없다, 범죄사항이 없다고 하는 할 수 있는 대목, 왕의 명으로 이 땅에 왔는데 누가 그를 거절할 수 있겠어요? 왕명을 받들고 온 사람에게 누가 떡을 제공하지 않겠습니까? 왕명을 비밀이 수행하고자 할 때에 누가 그에게 무기 달라 하는데 무기를 거절할 자 누가 있겠어요? 특별히 다윗이라고 하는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히멜렉이 늘 기도했던 사람, 위하여 기도했던 그 사람이 왔는데, 근데 어떻게 이 다윗을 돕지 아니할 수가 있겠냐고요. 그런데 이 도왔던 그 근거, 그 원인에 대해서는 도엑이 일부러 싹 빼버리고 그냥 다윗이 이 놉 땅으로 와서 아히멜렉하고 손잡았다. 아히멜렉은 다윗을 위하여서 떡도 주고 칼도 주었다. 이렇게 잘라버리고 이야기하니까 이것이 완전히 거짓말이 되어진 것이지요. 거짓말은 우리가 가장 쉽게 범할 수 있는 죄입니다. 그런데 쉽게 전하는 이 거짓말로 인하여서 엄청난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이 바로 또 거짓이라고 하는 죄악이에요. 우리 인간의 삶에서 이 거짓말이 크고 작은 것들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근데 별것 아닌 것 같은 거짓말인데 이게 나중에 이 사탄의 손에 쓰임받게 되어지면은 엄청난 그런 파장을 일으키는 것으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거짓말을 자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거 했다고 해서 당장은 표시나지 않아요. 또 이거 하는데 힘들지도 않아요. 그냥 새치혀 가지고 그냥 말할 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는 것이 되어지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거짓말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데, 첫사람부터 늘 거짓말해요. 아담부터 거짓말해요. 그래서 아담이 거짓말을 하고 그 거짓말이 또 계속해서 유전으로 죄를 가지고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허셸 포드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죄를 싫어하면서도 거짓말하는 것은 별로 꺼리지 않는다. 사실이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시게요. 오늘 하루를 거짓말 안 하고 잘 살 수 있을까? 예. 거짓말한 것에 대해서 늘 자책하는 사람, 그리고 그것을 자꾸 이제 거짓말에 대하여서 꺼리는 사람들은 이제 그것을 줄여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거짓말에 대하여서 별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오늘도 여전히 수없이 많은 거짓말을 할 거예요. 자기를 이롭게 하려고. 그렇죠?
그런데 잠언 19장에서는 보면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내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도엑도 이 다음에 망해요. 거짓말하는 자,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크게 무리를 일으키고 사실을 왜곡시켜서 아주 큰 해를 상대방에게 누구에겐가 나타내게 되는 거, 그거 말한 사람 그대로 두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필히 벌을 할 것이고 그 사람은 필히 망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이 거짓말하지 아니하도록 잘 지키는 것, 그래서 우리의 거룩한 삶을 이 거짓말이 해치지 아니하도록 오늘 또 힘써야 되겠습니다. 작은 거짓말이라도 하지 아니하도록 해야 됩니다. 작은 이제 이 거짓이 나중에는 더 큰 거짓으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큰 그 무리를 일으키게 되어지는 것을 알아서 우리가 거짓말을 벗어버려야 되겠습니다. 골로새 3장에서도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 그랬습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했을지 몰라도 오늘 하루 우리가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고 남은 우리 생애 가운데서 거짓말을 자주 계속해서 줄여가고 또 거짓말하지 아니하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거짓말한 사람은 따로 있는데, 그런데 화를 일으킨 사람은 따로 있는데, 근데 회개하는 사람은 또 따로 따로 있어요. 22절에 보면은 다윗이 이 아비아달에게, 아비아달은 도엑의 칼날을 피해서 도망온 사람이죠. 아비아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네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다윗은 그래서 자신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놉의 제사장들을 다 죽인 것은 광기 어린 사울의 만행이지요. 누가 봐도 사울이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울은 회개하지 아니합니다. 근데 오히려 다윗이 회개하고 있습니다. 또 이 무시무시한 일을 일으키는 데에 부채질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에돔 사람 도엑이잖아요. 근데 도엑은 더 큰 죄로 나아갑니다. 사울 왕이 제사장들을 죽이라 했을 때 쫓아 내려가서 85명을 죽이고, 또 왕이 명령하지 아니한 그 성에 있는 남녀노소 젖먹이까지 다 죽이는 일과 그리고 짐승들까지 죽이는 일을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고 말아요. 자, 이 사람이 회개해야 돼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은 회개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의인은 자꾸만 자꾸만 회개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일의 책임이 자신에게 있다고 말하지요. 사실 따지고 보면 다윗도 거짓말하는 사람이거든요. 놉 땅으로 가서 아히멜렉을 만났을 때에 내가 왕명을 받들고 왔다. 그런데 왕이 이것을 비밀리 하라고 그래서 내가 비밀리에 왔다. 단독으로 왔다. 이렇게 아히멜렉을 속였잖아요. 이거 거짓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아히멜렉을 향하여서 뭔가 그 파멸로 몰아넣으려고 하는 어떤 악의가 없었습니다. 어떤 그런 동기가 없었어요. 그저 이 다윗은 그런 이 일을 당하여서 자신의 책임을 모면하기 위해서 사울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울을 얼마든지 비난할 수 있어요. 또 도엑을 향해서도 얼마든지 저주라도 할 수 있고 도엑에 대해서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나쁜 놈이다. 그런데 일체 그런 말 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다른 사람을 몰고 들어가면서 자신의 잘못을 희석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액면 그대로 자신의 잘못만 들고서 내 탓이다고 그렇게 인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아히멜렉과 그리고 이 제사장들의 죽음에 대하여서 자신이 전적으로 자신에게 책임이 있다고 진정한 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그래요. 죄를 인식하고 인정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그 행실에서 완전히 떠나버리는 것, 거기까지가 회개입니다. 자기가 한 잘못에 대해서 인식하고 인정하지 아니하는 것, 그럼 회개 나아갈 수가 없지요. 또 그것에 대해서 뉘우치는 것이 중요하지요. 돌이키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 다음에 그 일을 다시는 반복하지 아니하겠다고 그 죄에서 떠나는 것, 여기까지가 회개인데, 그런데 우리는 참된 회개에 대하여서 잘 따라하지 못합니다. 그냥 우리는 자주 하는 것이 반성이죠. 아, 뭔 일을 잘못했다. 아, 잘못했습니다. 반성이에요. 반성은 이 다음에 언제든지 번복될 수가 있어요. 다시 똑같은 죄를 또 지을 수가 있어요. 똑같은 잘못을 또 반복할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 회개는 그 자리를 떠나버리는 겁니다. 그 떠나버리기 때문에, 그 행실에서 떠나버리기 때문에 다시는 반복하지 아니하는 것까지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회개한다 할 때는 이제 동일한 일을 만났을 때, 동일한 사건을 만났을 때에 이제 그 일을 반복하지 아니하겠다.
다윗이 이처럼 자신의 행실로 인정을 하고 그것 때문에 이런 큰 고통이 놉 땅에 생겨나게 됐다고, 큰 화가 제사장들에게 미쳐졌다고 이렇게 스스로 인정하고 회개를 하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귀감이 되어집니다. 예레미야 3장 13절에 보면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이방신에게 절하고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우리 죄를 자복하면 하나님께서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다 사하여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제 다윗은 그 뒤로도 또 잘못을 저지르긴 해요. 밧세바를 이제 취하여서 나단 선지자로부터 또 책망을 들은 다음에 그때도 또 자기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자주로 죄에 노출될 수 있어요. 범죄할 수 있어요. 이 연약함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경건하고 거룩한 삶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성령님 부탁하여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 넘어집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솔직하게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이렇게 자복할 수 있어야 되고, 이제 이 죄를 용서를 해달라고 참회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동일한 죄를 반복적으로 저지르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가 오늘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거짓말하는 죄, 이거 큰 죄다. 그래서 바늘도둑이 나중에 소도둑 되어지는 것처럼 작은 거짓말이 나중에는 나라를 팔아먹는 거짓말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에 대하여서 처음부터 끊고 가자. 자주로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이 거짓말의 죄, 우리는 거룩하고 경건한 백성으로서 우리가 오늘 하루 각심하고 오늘 거짓말하지 아니하겠다. 세치혀로 거짓말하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우리가 오늘 다짐해 볼 수 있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회개, 참된 회개, 자기 죄를 인정하고 반복적으로 그 죄를 짓지 아니하고 그 죄에서 떠나는 것까지인 줄 알아서 남 탓하지 말고, 남 끌어들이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내 죄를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자복하고 돌이키는 수 있는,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 일을 우리 오늘 기도 시간에 해볼 수 있고, 오늘 하루 회개하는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깨끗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깨끗한 하루, 새 하루를 주셨으니 이 하루를 깨끗하게 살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오늘도 참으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 원합니다. 흔히 우리 입술에서 쏟아져 나오는 거짓말하는 죄를 오늘 우리가 청산하고 거짓말하지 아니하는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가 뭔가 잘못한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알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 끌어들이지 아니하고 핑계대지 아니하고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참회하여 뉘우치는 모습을 드리고, 그리고 그 행실에서 떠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심으로 참된 회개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백성으로 나아갈 수 있는 날 되어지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오늘 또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시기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살 수 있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즐겁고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날 되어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